오늘 저희가 보고 온 영화는 원더스트럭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놀라운, 정말 원더한 경험이었는데 진짜 미국이 정말 영화의 나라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
네.
왜냐? 이런 지극히 사적인 영화도 <laughs> 돈을 투자받을 수 있구나.
<laughs>
어떤 자기의 영화 사랑이나 뉴욕 사랑을 이렇게 여지없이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놀라우면서도 부러우면서도 되게 한 시간 동안 지루하면서도 <laughs> 졸음을 참아가면서도 뭐 <laughs>
근데 확실히 영화가 좀 지루했어요.
많이 지루해. 솔직히 지루해.
인내심을 갖고 봐야 하는 영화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니까 정말 인피니티 워를 하는데도 굳이 이렇게 시간에 안 맞는 데서 영화를 볼 정도의 사람들이 아니라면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은 영화입니다. <laughs>
이미 사람들 이 리뷰 컸을 것 같아. 아, 이거 안 봐야지 하고.
하지만
<laughs> 본격적으로 그럼 스토리부터. 남자아이 역할의 이제 벤, 여자아이 역할의 로즈 라는 소녀. 근데 이 둘이 같은 시대에 살고 있지가 않죠. 1977년에 사는 벤과 1927년에 사는 로즈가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이 영화인데, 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고 살아왔죠.
50년
엄마가 계속 말을 안 해줘. 때가 되면 말해줄게 해놓고 사라지셨어. 돌아가셨어. 아빠가 외계인인가? 싶기도 했는데 어쨌든 <laughs> 그러다가 우연히 엄마의 방에서 원더스트럭이라는 책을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 있는 영수증인가요? 아무튼 어떤 단서, 어떤 서점을 가리키는 뉴욕의 그런 단서를 발견하고 아, 아빠를 찾아야겠다 라고 마음 먹는데 번개가 치면서 이제 청각을 잃게 되는 상황.
영수증. 영수증.
그럼에도 이제 아빠를 찾기 위해 뉴욕으로 떠나는 상황이고, 이제 1927년에 로즈라는 소녀는 청각장애가 있는데 말도 못하는 아버지의 그 강압적인 내 입모양을 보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라 라고 하는 그런 강압적인 아빠였죠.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서 동경했던 배우를 찾기 위해서 뉴욕으로 떠나는 상황이고, 영화 이제 소개해 보면은 이제 50년을 뛰어넘어서 이들이 어떻게 만날 것인가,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만나는지를 주요 포인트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점, 그 판타지 아닙니다.
맞아.
절대 정말
시공간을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저는 진짜 자연사 박물관에서 그 돌을 만지면은 이제 하늘로 빛이 쫙 하더니 막 뿌아 해서 막 할 줄 알았는데, 판타지를 기대하셨다면은 보러 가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인피니티 워를 하는데도 굳이 이렇게 시간에 안 맞는 데서 영화를 볼 정도의 사람들이 아니라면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은 영화입니다. <laughs>
이게 뭐 리뷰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영화의 키워드를 두 개를, 첫 번째 키워드는 무성영화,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우리는 영화를 왜 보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지루한 영화를 우리가 왜 봤는가? 첫 번째 키워드, 무성영화.
주인공의 설정이 청각장애인이다 보니까 소리가 안 들리잖아.
그쵸.
그거를 무성영화와 연결시켜가지고 아주 효과적으로 나와요. 되게 어떻게 보면 뻔한 스토리 라인이고 그거를 청각장애인을 가진 캐릭터와 무성영화라는 특징을 잘 결합해서 일단은 눈을 잘 잡아놓긴 하는데 이게 처음에 <laughs> 큰 사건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 무성영화 때문에 너무 지루한 점은 없지 않아 있어요.
<laughs> 네.
그래도 이게 어떤 남자 주인공 벤이 이제 청각을 잃으면서 그러면서도 벤이 이렇게 무성영화로 가잖아요.
1927년은 완전 흑백의 무성영화 스타일로 가고, 1977년은 컬러의 유성영화 스타일로 가다가 그 벤이 청각을 잃으면서 무성영화의 요소를 흡수하게 되는.
이게 약간 디테일이 살아있는 게 벤은 약간 완전하게 청각 잃은 게 아니어서 미세하게 남은 배경이 들려요 또. 그래가지고 되게 디테일이 좋고 이게 결국은 20년대 살았던 로즈와 70년대 살았던 벤의 그 점점 하나로 일치되려 가려면 그런 배경이 없어지고 점차 무성영화로 하나로 통일되는 느낌을 위해서 주는 것 같긴 한데 너무 지루하다.
<laughs>
역시나 이 사실 영화에서 또 다른 애정의 표현이 있는데 뉴욕에 대한 건데 그건 진짜 제가 하나도 모르겠어가지고
아, 그러네요. 맞아. 이게 사실 정말, 내가 어쩜 이게 지루하게 느끼는 게 미국인이 아니라 그렇구나. 이게 만약에 서울을 배경으로 하고 그래서 1920년대와 1970년대를 보여줬으면 좀 재밌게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관심이 갔겠지.
난 그 거리를 하나도 몰라. 그래서 <laughs> 그 자연사 박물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그래서 그 부분도 아쉬웠어요. 우리가 공감하기 좀 어려웠던.
맞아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한국인이 보기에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할 말이 없어서 더 좋은 걸 보세요.
네.
<laughs>
<laughs> 미국 문화를 잘 아시는 분의 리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바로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서 우리는 영화를 왜 보는가?
예. 이 영화는 사실 그걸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화를 왜 보는가.
네.
또 이제 정희진 선생님께서 그분의 책에서 나오는 말인데 영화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마음속에 상처가 다 있다.
네.
이게 정확한 멘트는 아니지만 그걸 보면서 확실히 이것도 로즈가 상당히 영화를 좋아해요.
네. 그것도 무성 영화를.
거기다 영화를 왜 좋아하느냐? 거기서 그런 말이 나와요. 내가 있을 곳이 어딘지 모르겠다. 벤이든 로즈든 그런 공통점이 있잖아요.
네. 다 하는 얘기예요.
네, 이 마음의 상처라는 게 결국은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을 둘 곳을 바로 영화에서 찾는다라는 게 이 영화의 핵심이고 단순히 그냥 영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용기를 얻고 앞으로 나아간다.
로즈가 무성 영화를 좋아했던 거는 유성 영화가 되면은 자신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청각 장애가 있는 분들도 영화를 볼 수 있었으나 이제는 볼 수 없는 시대가 돼버렸다는 거잖아요. 그 무성 영화를 보던 극장이 유성 영화로 체인지 되는 걸 보고 그때가 계기가 돼서 이제 엄마를 찾으러 나서게 된 거잖아요. 크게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상처를 치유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영화를 사랑했지만 그 영화를 통해서 얻은 위로로 인해서 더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그거를 딱 보여주는 극장의 리모델링 씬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 부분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마지막에 그 로즈와 벤이 만나는 장면이 있죠?
아, 그쵸?
결말? 그게 어떻게 만나는지는 스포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리지만 거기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쫙 설명을 해주거든요.
어떻게든 만나니까. 어, 음,
20년대 로즈의 삶이 하나의 영화가 돼서 그게 70년대 벤에게 다가와서 이제 벤이 또 지금의 상처, 엄마를 잃고 청각장애인이 됐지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준 하나의 영화라는 거죠.
음,
로즈의 삶이 벤에게는 하나의 영화가 돼서 거기서 또 위로를 얻고 한 걸음 나간다. 그러면서 또 이 영화가 단지 영리한 게 영화만으로 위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서 도와주는 인물들이 다 있어요.
네, 음, 어,
20년대 로즈에게는 오빠가 있었고 70년대 제이미가 있었고 이런 식으로 결국 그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함께 했을 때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다 라는 거 되게 진짜 다 뻔한 얘기인데 이걸 다 영화 사랑으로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최고의 영화가 될 수 있다.
음, 어, 음, 어.
저도 참 상처가 많습니다. 상처가 많은 존재고 <laughs>
까보면 막, 여기 막, 아우.
그런 분들, 약간 좀 힘들거나 그럴 때 영화가 손에 먼저 가는 분들 이라면 최고의 영화고,
음, 어. 이 다른 영화는 청각장애인 분들이 나와도 수화로 자막으로 다 이야기는 전달되는데 이건 정말 들리지 않는 그 상태를 보여주잖아요. 특히 그냥 주변이 신나고 왁자지껄 하다가도 갑자기 벤의 시선이 되면은 정말 분명히 신나는 분위기였는데도 처지는 분위기로 바뀌고 그런 걸 보면서 내가 느끼는 이 세상이 누군가도 다 똑같이 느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만큼 나도 어떤 부분에서 상처가 있듯이 이 사람도 내가 느끼는 이 즐거운 세계를 이 사람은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 그러니까 결국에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위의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앞으로 나아갔듯이 우리도 누군가에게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도 돼야 되고 또 내가 상처가 있을 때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영화로부터 또 상처를 위로를 받을 수도 있어야 된다.
위로해주세요. <laughs> 위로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영상을 좀 위로 이렇게 <laughs> 리스트에서 왜?
<laughs> 아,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이게 선물이야.
전혀 아닙니다.
위로해주세요.